되게 오랜만에 이 차량 소개해드리는 것 같습니다. 쏘나타 DN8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최고 등급인 인스퍼레이션이고요. 완전 무사고 전국 최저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 신차가 약 삼천칠백오십만 원 정도 되고요. 오늘 준비한 가격은 이천백사십만 원입니다. 등급은 가장 높은 인스퍼레이션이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나파 가죽, full 엘이디 헤드램프 등 최고 수준의 옵션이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ound view, head-up display, 뭐 썬루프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옵션들은 필수는 아니고 있으면 굉장히 편한 옵션들이잖아요. 그래서 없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하고요. 스펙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 차량 이십 년식입니다. 주행거리 팔만 사천 킬로미터 정도 뛰었고요. 아직 신차 보증 남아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지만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all 양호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컬러 좀 약간 오묘하지 않나요? 블루는 아니고 네이비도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는 약간 블랙처럼 보이고 야외로 나가면 약간 푸른빛이 돌거든요. 제가 찾아보니 이 차량 컬러 코드는 옥스퍼드 블루 컬러입니다. 이 차량의 킬링 포인트는 실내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가장 인기가 많은 투톤 카멜 컬러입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실내 내장재나 가죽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그럼 외판 상태 체크하고 실내 그리고 옵션까지 자세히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 엘이디 헤드램프죠. 그리고 요거 데이라이트 기능하는 엘이디 띠 요거 들어가 있고요. 저 그릴 가운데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센서 들어가 있고요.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시죠. 휠 생활기스 요런 정도? 요 정도 약간 있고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깨진 곳 없고요. 자, 뒤쪽 타이어 이쪽 역시 깨끗합니다. 생활기스 없고요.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상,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되고요. 아래쪽 감지기들 확인됩니다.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 공간 꽤 넓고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자, 아래쪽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널찍한 수납 공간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일반 차량처럼 널찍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이것도 좀 장점일 것 같네요. 자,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자, 운전석 뒤쪽 휠 보시면 네, 스크래치 없습니다. 이쪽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깔끔합니다. 타이어는 이쪽은 칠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외판 상태 전체적으로 굉장히 좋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그래서 구매하셔서 그냥 바로 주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일 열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오늘은 실내가 굉장히 멋스럽기 때문에 천천히 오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멜 투톤 들어가 있고요. 자, 가죽 상태, 광빨이 아직도 살아있죠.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안쪽 보여드리면 썬팅지 들뜨거나 찢어진 곳 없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스피커 확인됩니다. 전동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 일 열 양쪽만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왼쪽 보시면 차선 이탈 보조장치 확인되고요. 그 옆에 배터리 모양 버튼 보이시죠? 요거는 이제 방전됐을 때 이 버튼 누르시고 시동 거시면 됩니다. 일종의 뭐 비상 배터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 전자 파킹 브레이크 확인됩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가서 오히려 다 덮여 있는 것보다 이렇게 블랙과 카멜의 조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음. Welcome ceremony 굉장히 멋있죠? 계기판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 이 차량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사천육백구십삼 킬로미터 확인이 됩니다. 대시보드 상태 깔끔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실내 내장 상태도 굉장히 좋다고. 자, 핸들 가죽 전체적인 상태 좋습니다. 광도 살아있고요. 자, 핸들 돌아갈 때 소음도 없고요. 이제 핸들에서 보실 거는 요 두 개 버튼, 반자율 주행에 필요한 조향 보조, 그리고 차간거리 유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인스퍼레이션이기 때문에 단순히 반자율 주행만 되는 게 아니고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 도로에 들어가면 단속 구간 속도까지도 맞춰주는 기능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핸들 왼쪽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auto high beam assistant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가운데 쪽 보시면 넓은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고 폰 프로젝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 카페이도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블루링크 지원하겠죠. 그 아래쪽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일 열 양쪽 열선 통풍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열선 버튼은 여기 있고요. 그리고 자, 오늘같이 미세먼지 심한 날에는 여기는 꼭 필요하거든요. 공기청정 모드입니다. 요거 딱 켜두시면은 실내에서는 안전하게 그리고 편하게 숨 쉴 수 있습니다. 아래쪽 수납 공간에는 무선 충전 가능한 패드 들어가 있고요. 고속 충전 유에스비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버튼식 기어 노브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주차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 드라이브 모드 버튼, 오토 홀드 버튼 확인됩니다. 이 차량 키는 두 벌이고요. 그리고 카드키는 사무실에 보관 중이라고 하는데 카드키도 하나 여벌로 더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위쪽 보여드리면 블루링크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요거 후석 리어 전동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 주시고, 글러브박스 보시면 정품 매뉴얼은 지금 트렁크에 들어있거든요. 제가 글러브박스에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일 열 보조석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walk-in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요거 릴렉스 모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되게 짱짱하거든요, 이 가죽이, 나파 가죽이. 그래서 쉽게 이렇게 주름지지도 않고 오염에도 좀 강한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 light도 사실 뭐 벤츠처럼 화려하진 않은데 이렇게 은은하게 은은하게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실내 내장재도 재질이 조금 다르거든요. 약간 요 스웨이드는 아닌데 일반 차들에 들어가는 것보단 좀 더 부드럽고 뭔가 좀 약간 오염에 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재질로 들어갑니다. 자, 이 열도 역시 카멜 투톤으로 들어가 있고요. 가죽, 나파 가죽 들어가 있습니다. 팔걸이 내리시면 이 구 컵홀더 확인되고요. 가운데 쪽 보시면, 가운데 쪽 보시면 송풍구 두 개, 그 아래는 고속 충전 단자 확인됩니다. 가죽 상태 깨끗합니다. 이 열은 뭐 탑승 안 하신 것 같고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어 안쪽 보시면 수동식 프라이버시 커튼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내장재 상태 좋습니다. 이 열 열선 전자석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버튼 확인됩니다. 그럼 마무리 해볼게요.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 연비겠죠. 연비 일 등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최고 등급인 인스퍼레이션이고요. 전국 최저가입니다. 안에 보이시는 것처럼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카멜 투톤 시트입니다. 게다가 신차 보증도 남아있으니 엔진 미션, 누유누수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바로 전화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